누구도 말하지 않지만 우리 나이쯤 되면 다들 알고 있습니다. 요양병원에서 벌어지는 일들 중에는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것들이 많거든요. 몸이 아프고 가족과 떨어져 살다 보면 그냥 누군가 옆에 있어줬으면 싶을 때가 있습니다. 말 한마디 없이 옆에 앉아만 있어도 마음이 놓이니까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서 밤에 침대에 혼자 누워 있으면 자꾸 예전 생각이 납니다. 아내와 나란히 누웠던 기억, 가슴께를 스치던 손길, 어깨를 안아주던 그 온기 말입니다. 그런 게 이젠 다 사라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니더군요. 욕망이 아니라 그냥 사람으로서의 접촉이 그리운 겁니다. 하지만 그런 감정이 이곳에선 금기입니다. 누군가와 가까워지는 순간 누군가의 시선이 따라붙고 저 노인네가 왜 저래? 하는 표정이 따라옵니다. 나는 올해 72입니다. 병원에서는 나를 고령 남성 환자라고 부르죠. 하지만 내 몸은 아직 살아있고 내 마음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내가 자주 얘기 나누던 분이 계셨습니다. 머리는 희끗희끗했지만 늘 단정하게 빗으셨고 눈매는 고요한데도 속 깊은 따뜻함이 묻어났습니다. 말씀을 천천히 고르시면서도 가끔씩 지으시던 미소에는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힘이 있었죠. 산책 중에 옆을 걸으면 소매가 살짝 스치기만 해도 마음이 설레곤 했습니다. 그 손끝의 온기를 느낄 때면 나도 모르게 그 손을 꼭 잡고 싶은 충동이 올라왔습니다. 어느 날 그분과 식사 후 복도에서 걷다가 자연스럽게 손을 맞잡았죠. 그 손이 얼마나 따뜻하던지 눈물이 나더군요. 그날 이후 서로의 방에 차 한잔 하러 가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나는 의자에 앉아 있고 그분은 내 손을 조용히 잡아주셨죠. 어떤 날은 살짝 내 무릎 위에 손을 얹기도 했습니다. 그게 그렇게 큰일일까요? 어느 밤엔 너무 외로워서 잠깐 그분 방에 갔습니다.
누워 계신 그 옆에 앉아 그냥 손을 잡고 있었죠. 그 손이 점점 내 손을 움켜쥐고 나도 모르게 손등에 입을 맞췄습니다. 그분이 눈을 지그시 감고 가만히 제게 몸을 맡기셨습니다. 서로를 깊게 껴안았고 그 따뜻한 가슴이 내 몸에 밀착되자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 나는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체온과 떨림을 온몸으로 느꼈고 그 온기가 너무나 간절했습니다. 누군가 문을 열었을 땐 우린 단지 서로 껴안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걸 문제라 하더군요. 그 일이 있고 나서 병원장은 날 불렀습니다. 간호사가 목격한 장면을 설명하면서 환자 간 부적절한 접촉이 발생했다고 했습니다. 난 물었습니다. 무엇이 부적절한 건가요? 우리는 옷을 벗은 것도 아니고 욕정을 나눈 것도 아닙니다. 단지 서로를 끌어안았고 나는 그녀의 머리를 쓰다듬었으며 서로의 외로움을 위로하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그런데 그걸 두고 보호자에게 전화를 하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이튿날 그녀의 딸이 병원을 직접 찾아왔습니다. 얼굴에는 놀람과 당황이 뒤섞여 있었고 병원장과 단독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그녀의 딸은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어머니는 그런 행동을 하실 분이 아니에요. 할아버지가 먼저 어떤 행동을 하셨는지 확인이 필요하고 어머니가 그걸 정말 허락하신 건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내 아들은 고개를 숙인 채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버지, 왜 그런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그 이후 병원은 우리를 철저히 분리했습니다. 다른 층으로 옮겨졌고 식사 시간도 바뀌었고 같은 건물에 있으면서 단 한 번도 마주치지 못하게 됐습니다. 나이가 들면 욕망도 사라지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육체적 욕망이 아니라 관계에 대한 갈망. 누군가의 살결이 닿을 때 느껴지는 생의 온기를 우리는 원합니다.
그녀가 내 손을 잡을 때마다 나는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그 손길은 내 젊은 시절의 기억을 다시 불러왔고, 삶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믿음을 줬습니다. 내가 병원 복도에서 그녀의 손을 살짝 허리에 얹었을 때 그녀는 놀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 손을 끌어안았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부부도 연인도 아닌 그저 서로에게 필요한 인간이었습니다. 그걸 왜 막는 겁니까? 우리에게 허락된 사랑은 어디까지입니까? 손을 잡는 것까지, 뺨에 입을 맞추는 것까지 그 이상은 안 됩니까? 정해진 규칙만이 지켜야 할 가치입니까? 우리는 사람입니다. 온기가 필요하고 품이 그립습니다. 병원 측은 보호자의 항의, 법적인 책임, 감염 문제 등 여러 이유를 말합니다. 그 말이 틀렸다고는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우리를 환자로만 봅니다. 취약한 대상으로만 취급합니다. 내가 그녀의 손을 잡고 그 손을 뺨에 가져다 대었을 때 그게 왜 위기입니까? 우리는 서로를 강제로 터치한 것도 아니고 서로 원하는 마음으로 포옹했습니다. 누구도 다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병원은 우리를 위험 요소로 분류했고 심지어는 CCTV 추가 설치까지 논의한다더군요. 이건 보호가 아니라 억압입니다. 지금도 나는 침대에 누우면 그녀가 그립습니다. 짧았지만 손등에 입을 맞추던 순간 그녀의 따뜻한 팔을 끌어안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나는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사랑했습니다. 내 방식대로, 내 나이답게, 조심스럽게. 그 사랑이 금지된다면 우리는 무얼 믿고 살아야 합니까? 살아있다는 건 누군가를 그리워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욕망이라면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겠습니다. 그게 존엄이라면 나는 끝까지 지키고 싶습니다. 언젠가 우리 모두 그 자리에 서게 될 겁니다.
욕망을 감추지 않아도 되는 나이. 하지만 그 나이에도 우리는 여전히 외롭고 누군가의 체온을, 숨결을, 말 한마디를 그리워합니다. 그냥 손 한번 잡고 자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새벽녘 깨어났을 때 누군가의 온기가 남아있는 이불 자락. 그 사소한 감각 하나가 오늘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나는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단지 생존이 아니라 존재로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사랑은 죄가 아닙니다. 누군가를 껴안고 싶은 마음, 밤이 되면 등을 맞대고 잠들고 싶은 그 욕망. 그것은 노인의 욕망이 아니라 존엄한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감정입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이 들어야 합니다. 이 영상이 그 첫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쩌면 여러분 중에도 저와 비슷한 감정을 느껴본 분이 계실 겁니다. 혹은 반대로 이런 이야기를 처음 듣고 낯설게 느끼셨을 수도 있겠지요. 당신이라면 어땠을까요? 만약 여러분의 부모님이 혹은 미래의 내가 이런 상황을 겪는다면 그땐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을 나눠주세요. 우리 세대와 다음 세대가 함께 이해하고 바꿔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작은 참여가 이 이야기를 더 멀리, 더 깊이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모두가 언젠가 닿게 될 그 자리에 대해 미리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